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치경제입니다. 오늘은 대한항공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자 연합뉴스 기사를 보면은 대한항공이 기내식 사업을 매각을 완료해서 자금 확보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라는 제목의 기사가 있었고요. 내용을 요약해보면 대한항공이 기내식 사업 부문을 사모펀드에 매각을 했다. 여기서 사모펀드는 한앤컴퍼니라는 회사거든요. 한앤컴퍼니라는 사모펀드가 있는데 여기다가 기내식 사업 부문을 매각을 했고, 매각한 지분은 80% 정도였고 20%는 대한항공이 계속 가져간다 라고도 말을 했고, 80%를 넘기는 대가로 대한항공은 한앤컴퍼니로부터 8천억 원 정도를 받았다 라고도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대한항공이 다른 자산들도 추가로 매각할 예정이다 라고 또 말을 했는데요. 네, 기사 내용은 대충 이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거는 대한항공이 그래서 추가 매각하는 자산이 어떤 것들이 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송현동 부지라고 해서 요즘 아주 기사가 많이 많이 나고 있는데요. 송현동 부지는 여기 밑에 그림을 보시면 초록색으로 칠한 부분이 경복궁이거든요. 경복궁에 여기 이제 광화문이 있고, 광화문 동쪽으로 오면 송현동 대한항공 부지라고 여기 표시가 되어 있죠. 요 부지가 지금 보면 밑에 여기인데 뭐 잡초랑 나무밖에 없잖아요. 빈 땅입니다. 빈 땅. 여기가 왜 빈 땅이었냐, 언제부터 빈 땅이었냐, 이런 이야기를 해보면은 요 송현동 부지 바로 옆에 덕성여중여고라는 학교가 있어요. 학교가 있으면 여기 옆에를 엄청 높은 건물도 지을 수 없고 뭔가 유흥시설 같은 것도 지을 수가 없는데, 문제는 한진그룹 대한항공이 여기를 이제 땅을 샀던 이유는 여기다가 7성급 호텔, 한옥호텔을 짓고자 하는 이제 계획이 있어가지고 여기를 산 건데, 문제는 이게 호텔이다 보니까 학교 바로 옆에는 인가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뭐 할 수가 없었던 거죠. 겨울 10년 넘게 인가가 안 나니까. 그래서 계속 빈 땅으로 놀리다가 이번에 이제 대한항공 힘들어져서 어차피 빈 땅에 뭐 개발도 안 될 것 같은데 팔아버리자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와가지고 지금 서울시랑 얼마에 팔지 협의를 하고 있는 상태인 거고, 사실 대한항공 이전에 이 땅을 누가 가지고 있었냐를 이야기해 보면은 삼성그룹에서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뭐 미술관 이런 걸 지을 계획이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역시 그때도 뭐 다양한 이유로 개발을 인허가가 안 나서 결국 삼성도 못 지었고, 삼성도 한 10년 정도 들고 있었고, 그걸 한진그룹에 넘겼는데 한진도 한 10년 이상 들고 있다가 결국 20년 이상 아무도 개발을 못하고 빈 땅으로 서울시에 지금 넘어가게 생겼습니다. 가격은 서울시에서 처음에 대한항공이 이제 원가를 2,900억, 이 땅을 2,900억에 샀거든요. 그래서 이 가격에 내놔라 뭐 이런 10년 전 가격을 불렀었는데, 최근에는 뭐 그래도 좀 가격 협상이 돼가지고 최근 시세를 반영한 5천억 규모까지 가격이 올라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대충 한 4, 5천억 규모에서 서울시가 사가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두 번째는 왕산마리나라는 곳인데, 이건 이제 영종도, 인천공항에 있는 영종도에 있는 곳이고요. 여기 보시면 요트들이거든요. 요트나 보트 같은 초호화 그런 사치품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쨌든 부자들이 타고 노는 그런 배들을 정박시켜서 여기 근처에서 놀 수 있는 그런 시설들입니다. 뭐 일종의 정류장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고, 어쨌든 그런 사람들을 상대로 장사를 하는 그런 일종의 리조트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지금 가격이 1300억이잖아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 왕산 마리나를 개발하는 데만 든 돈이 1500억이 넘습니다. 1500억이 넘고 그 사이에 또 운영비 이런 것들을 추가를 해서 대충 한 2000억 이상 쓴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 시설에다가. 근데 지금 매각 가격이 1300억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지금 엄청 마이너스를 보고 대한항공이 급하게 지금 팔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자산은 칼 리무진이라고 해서 요거는 이제 가격 자체는 크지가 않은데 대한항공 사업에 있어서 조금 중요한 사업 부문이었거든요. 왜냐면은 이게 대한항공이 영업을 하는 김포공항이나 인천공항에서 서울시내 주요 호텔들까지 대한항공이 직접 운영을 해주는 리무진들이었어요. 어떻게 보면은 대한항공의 충성 고객들을 만든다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아주 중요한 사업이잖아요. 왜냐하면 대한항공이 직접 호텔로 고객들을 모시러 가서 공항까지 데려다주는 그런 아주 좀 이미지에서도 중요한 사업이었는데, 요거를 뭐 비주력 사업이란 이유로 지금 돈도 얼마 안 되는데 매각을 해야 되는 그런 대한항공의 상황을 잘 보여주고 있는 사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LA 월셔 그랜드 센터라고 해서 이게 미국 LA에 가면은 이렇게 높은 건물이 있대요. 이걸 대한항공이 가지고 있고, 이게 대한항공 비즈니스랑 거의 관계가 없기 때문에 팔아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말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사실 지금 대한항공이 다른 걸 많이 팔아가지고 기내식 사업도 8천억이나 받고 팔았고 뭐 이런 것들도 좀 싸긴 하지만 어쨌든 잘 팔리고 있기 때문에 굳이 요거까지 팔아서 돈을 마련해야 되나 라는 그런 의구심이 있어서 어떻게 될지는 좀 더 두고 봐야 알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해볼 거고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